건조한 겨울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가습기예요. 가습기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건강이랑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인 만큼 가습기가 저렴하다고 아무거나 쓰시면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? 살균 가습기 x60은 치과 의사분이 만드신 가습기로 병원에서도 사용할 만큼 안전한 가습기예요. 체온보다 조금 낮은 34도씨 가습으로 아이 있는 집에서도 화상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저온가열 복합식 가습기예요. 거기에 UVC 살균과 LED로 물속 세균까지 99.9% 살균해주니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가습기는 세척이 정말 중요한데 연마제가 필요 없는 4.2리터 스테인리스 304 대용량 수조로 수조통, 안쪽 뚜껑, 진동자까지 모두 분리세척이 가능해요. 하루 10시간 기준 한 달 전기세가 1,000원대로 부담없이 틀어두실 수 있어요.